기차놀이 할 수 있어요?
네.
음, 크면 못해?
응.
왜?
어, 크면 너무 부서지니까.
어떤 게 부서져요?
어, 왕관이.
아, 왕관이. 큰 사람은 왕관을 못 쓰는 거야?
응.
근데 진짜
작아야, 작아야지.
나가야지 쓰는구나.
응.
근데 엄마 젤리를 다 먹었어.
응. 엄마, 불러줘, 좋아하는. 불러줘 주지요.
진짠가요? 우와. 고, 오, 고맙습니다.
어,
엄마, 엄마 주세요. 고맙습니다.
이, 이, 이렇게, 하- 이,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요.
알았어. 요렇게. 됐나요?
네.
고맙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윤주 최고.
네, 내일 또 이거 사서 이거 줄게요.
<laughs> 윤주 돈 있어요? 근데 어떻게 내일 또 저거 사요?
어, 펑 터트리면 다지.
응?
펑 터트리면, 응.
어, 뭘 펑 터트리면 돼요?
풍선.
아니, 돈이 있어야 저거 사지. 윤주 돈 있어요?
그때도 언제 있지.
응. 응?
그때도 언제.
클 때?
응.
그래, 그럼 내일은 못 사겠네. 다 크고 나서 사겠네. 그치?
응. 돈 없어도 사야 돼. 돈 없어도 사야 돼.
돈 없으면 어떻게 사?
돈 없으면, 어? 저쪽에 생각을 해서 사지.
세계과자점에 돈 내고 와야지 저거 주지요. 장난감 주지요. 돈 안 주면 안 줘요.
아니, 거기 선생님이 없는데.
어, 거기 사장님이 안 계셨어?
응.
그런데 거기에 그러면 기계에다가 돈을 집어넣어야지 저거 주는 거예요. 안 그러면 경찰 아저씨 와서 철컹철컹 잡아가지요. 어떡하지?
경찰 아저씨 없는데?
어, 못 봤어요? 윤주가 오늘은 할아버지가 돈을 내고 와서 대고 돈을 내주셔가지고 경찰 아저씨가 안 온 거지. 근데 윤주가 돈 안 내고 오면 경찰 아저씨 오시지.
응.
돈 어디 있어? 어,
없는 거 같은데.
어디다가 윤주가 냅뒀어?
어.
어디다 뒀어?